밥을 뭐 많이 해 먹고 이러진 않는 것 같아서.
배관이 깨진 것 같은데 그러면?
응?
배관이 깨졌거나 빠졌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야, 근데 이거 작업 어떻게 되냐? 이거 큰데?
그때는 간단히 하고 끝났는데 하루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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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요 안에 고무 패킹이 들어있는데 패킹이 상하거나 아니면 뭐 잘못 체결됐거나 그러면 이제 위에서 사용할 때 그 빈틈이 되는 공간으로, 또는 오래되면 이제 고무가 패킹이 경화돼서 요 틈으로 물이 셀 수가 있어요. 위에서는 물이 잘 내려가는데 아랫집에서는 물난리가 나지. 예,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제거해서 요 안에 있는 패킹을 교체해 줄 거예요. 잘라고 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빼면 여기에 패킹이 들어가요. 요 위에 패킹이 있을 겁니다. 요 안에 그 패킹을 빼야 돼요. 여기에 이렇게 고무 패킹이 들어가 있어요.
음, 네.
보이세요? 예, 여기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음,
요거, 요거 오링, 요거 요 패킹. 꺼. 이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이 패킹이 빠진 거예요. 이 패킹이 빠진 거예요. 이렇게 체결돼 이렇게. 하나. 아, 여기 화장실이랑 연결된 거 맞네. 여기 왼쪽에 화이트 있잖아.
음,
네. 두 개, 사십오 도, 세 개. 여기도 화이트 있네. 네, 화장실, 화장실 배관 자체가 구배가 안 좋네. 요거, 요거 보려고 했구나.
음, 바닥에?
요거, 요거. 여기. 아, 괜찮다. 저거 여기야. 이게 세 개, 세 개, 네 개. 저기가 입상가림 같은데? 네, 여기 입상가림 같다.
음,
다섯 개. 요거, 여기, 이렇게 소형자리 있잖아.
음, 음.
오 미터 정도 나가네. 괜찮아.